아.
감사합니다. 아,
자, 이번에는 우리 둘이 편 먹고 너희 둘이 해서 너도 이제 같은 편이야. 편안하게 해 이제.
이겨도 됩니까?
어?
이겨도 됩니까?
제발 좀 이겨줘라. 아, 나를 좀 막 밟아줘 좀. 아, 나 진짜 니네 제발 좀 이겨줘.
알겠습니다. 랭킹 일 위가 들었습니다.
아, 너 드롭샷 그거 조금 더 길더라. 너무 여기다. 야, 여기 네트에 바로 떨어져야지. 어? 오케이, 자, 이번에는 탁구.
고요.
탁구식으로.
네.
오케이, 플레이.
헐!
그렇지.
이게 플레이죠?
야, 긴장하지 말라니까.
플레이 아닙니까? 플레이? 이제 플레이죠?
야, 그런 게 어딨어. 야, 나가.
한 포인트 주고 시작하는 거야.
아, 아,
아,
아,
오케이!
아이, 참.
좋아, 좋아, 좋아. 제 편이에요. 아, 좋아.
아웃.
첫 서브 넣어라.
네.
오, 됐어. 우와. 오케이, 준비. 아웃! 아웃! 오케이. 하나 치고, 하나 치고.
아,
발라줬다. 에라만. 아. 네.
아,
오케이.
아, 아, 발리, 야, 지훈아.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어. 이거 바람 없는 걸로 넣은 것 같은데?
내는 아니야?
렌 아닙니다.
공이, 야, 차가운 걸로 넣네.
바람 있어?
안 튀게.
아, 이거. 좋아. 하나 더 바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웃입니다!
위험하게 치지 말라고. 삼 대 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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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무릎이야.
하나 치고 나니다. 아.
아, 아, 오케이.
아, 너무 쉽게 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에이. 천천히, 천천히.
짧아. 뛰어! 됐어. 그렇지! 으, 으, 형태야!
예. 아, 하나 했다.
예. 아, 이걸 다 가네.
아, 아!
됐어. 오케이.
아!
잘 받으셨는데.
와, 그러니까.
아, 자, 네트 방에서 죄송합니다. 아, 레트입니다. 에이.
에이, 헷갈렸어.
헤.
준비해, 준비! 야, 야, 발리 준비해, 발리. 발리 준비해.
오케이. 천천히. 뛰어, 오케이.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네.
헤이, 헤이.
이거 받을 수 있었는데.
자, 하나만 더 떠자.
네. 팔 대 오잖아?
예.
모험을 해야 돼. 발리에서, 발리, 발리로 포인트를 달라 그래야 된다고.
엔드 관리하실 거예요?
분명히 원장님 발리로 따라할 거야, 알겠지?
그래!
오케이.
아, 너 일부러 two point 안 주려고 네트에다 걸린 거 아니야?
맞습니다.
똑똑하네.
아, 어, 엄청 빠르네.
서브가, 어, 묵직해.
야,
오케이! 오케이!
이걸, 이걸. 천천히. 우와. 오케이, 준비. 준비, 준비. 천천히.
아, 오케이!
아, 이거 안 되는데.
어, 어, 쟤 또 바람 없는 거 넣었어.
구 대 팔.
아,
야, 한 번만 써먹어, 그런 거는.
팔 대 구잖아. 우리가 two point 따면 이겨.
준비해, 준비해줘.
발리, 발리, 발리. 모험이야, 모험.
오케이!
아!
저, 폴 아니에요?
펄트 아니야?
서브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십 대 팔. 그지?
십 대 팔입니다.
세컨 세트.
오케이.
진짜! 이제 안 봐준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는 안 봐줄 거야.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헤이, 헤이, 온다, 온다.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죄송합니다.
저도 돼, 저도 돼, 그냥.
아,
깜짝 놀랐잖아. 들어가는데 포인트로 주니까 저 왼손잡이잖아.
제가 생각이 많이 짧았습니다, 제가.
아,
폴트!
에이,
에이.
에이.
야, 그거 발리를 바로 쳐버리면 발리야.
아, 맞네.
아유, 아유, 진짜. 야, 준비해야지. 공이 짧잖아.
아, 자, 날카롭게 잘 넣네요, 셔틀을.
아, 나 진짜.
어, 에이.
죄송.
야, 야, 야.
집중, 집중하겠습니다. 집중, 진짜 집중.
어, 아!
됐다.
그, 선웅아, 어려우면 얘기해. 나는 항상 이렇게 좀 너의 배려를 해줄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를 에러 하니까 올라오는 거라고. 이런 걸 에러 하니까.
아, 아웃. 어. 선웅아, 선웅아, 조금만 더 이렇게 좀 스핀을 좀 감아봐. 자꾸 미스가 나오네?
이번에 서브로만 해.
네, 집중하겠습니다.
서브. 오케이, 오케이.
헐.
아, 진짜 큰일 났네.
오케이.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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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내가 알기로는 손지훈이 그렇게 감각적인 선수가 아닌데, 거기 되게 베이스라인 한참 멀리에서 드롭샷을 넣네.
하던 거 해, 하던 거.
어?
어, 에이.
에이.
에이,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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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런 쉬운 공, 이런 데서 미스 나오면 안 되지.
네.
그렇지.
아, 잘.
그렇지. 내 서브는, 내 서브는 각도 확 나기 때문에 조금 더 쫓아가야 될 거야, 선웅아. 다리 조금 더 움직여야 될 거야. 헐.
이거 두 포인트죠? 이거 아니지.
하프 발리잖아.
아니지.
했잖아. 하프 발리는 발리가 아닌가요?
하프 발리잖아. 아니, 그냥 바로 했었어야지.
왜? 하프 발리는 발리가 아닌가요?
아니, 그건 아니지. 바운드 시키면 안 되지.
아, 명칭이 애매한데 하프 발리인데 그래도.
아,
야, 이씨. 야,
저 들어가실 줄 몰랐어요.
야, 백 쪽으로 쳐야지. 자꾸 포핸드로 치면 어떻게 하냐고, 그걸.
공이랑 같이 나가셨고.
미안하다.
하여간 뭐 뛰어들어가면 기, 아이, 쫄아가지고, 아이고, 손지훈이 그냥.
아, 만회할게 형이 미안하다. 아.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오, 그거 뛰네! 이야.
시합 포인트 도중에 말하시면 이거 경고 아닙니까, 경고.
그럼 유튜브에서 뭐 그런 걸 따지면 그럼 언제 얘기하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 대 칠, 오 대 칠.
야, 그럼 네 채널 만들어. 네 채널 만들어. 야, 봐봐. 저런 거를 네가 들어와서 발리를 해야 되는 거야.
예.
웬만큼 나가잖아?
예.
확실한 거는 발리를 해버리면 두 점을 따는 거잖아.
음. 네.
오케이? 그런 것도 네. 생각을 해야 돼.
알겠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죄송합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죄송합니다.
어, 진짜. 준비를 하라고! 자.
올라가자, 올라가. 선우야, 서브 말리 들어가, 서브 말리, 서브 말리.
아. 자.
아! 빨리 끝내, 빨리 끝내야 돼, 빨리로.
야! 아, 야! 아니, 왜 그렇게 못 뛰냐, 너는?
아, 너무 짧아가지고. 다시, 다시.
<laughs> 좀 느려요.
아, 진짜.
오케이, 서브만 한번 더 들어갈게, 에라이도. 네.
아, 여기 중요하다, 이제. 헐! 응.
이번 안 들어갈게.
백핸드 쪽으로, 백핸드, 백핸드는.
네.
그렇지! 그렇지! 이게, 이게 두 포인트야.
어, 맞네!
두 포인트야. 이러면 두 포인트라는 거야. 게임 흐름이 확 바뀌잖아, 여기서. 으아! 으아! 으아!
어우, 이게 들어가.
에이.
으아! 으아! 으아!
이러면 삼 세트 일 대 영으로 시작이에요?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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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러면 삼 세트 일 대 영으로 시작이에요?
왜?
두 점.
아유, 씨, 진짜, 씨.
일 대일 가면 안 되는데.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 어?
아.
자, 이런 식으로 마지막. 마지막 삼 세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아!
네트 맞았는데.
미안한데, 못 뛰겠냐?
앞으로, 앞으로 안 나가네,
아,
그게 아니라 공이
공이.
못 뛰겠어?
순간적으로 안 보였어, 저기.
아, 그랬어?
빛에 반사돼가지고 공이 안 보이더라고.
야, 기가 막히지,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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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싹 맞고 이렇게 딱 떨어지지?
아, 어째, 어쨌든 한 포인트잖아요, 한 포인트.
어? 알았어. 오케이.
에이. 에이.
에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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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손혁재가 발이 늦네.
두뇌 전도 좀 느리고. <laughs> 날이 추워서 그런가?
아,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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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웃!
아.
아,
야, 나였으면 스매싱 쳤다.
그거 스매싱으로 쳐야지 two point이지. 아, 그걸 또 아웃시키냐?
드죠, 드죠, 드죠.
벌! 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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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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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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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공이 떨어지기도 전에
아, 순간적으로, 아, 속마음이 나왔나 봐, 속마음이. 어.
간절히 바랬던 게 나오신. 아이, 아이, 오케이. 두 번 안 나요, 두 번 안 나요.
공이 얼었어, 얼었어. 안 나가. 공이 얼었어. 아, 이거.
똑같은 상황이에요, 똑같은 상황. 볼!
좋아!
볼! 아, 너무 아깝습니다.
야, 나는 선웅이는 그러지 않을 줄 알았는데.
볼마크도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나갔네. 야, 포핸드로 주지 말라고.
네, 포인트가 좋네요. 몇 대 몇이야?
삼 대 삼?
오 대 일입니다, 오 대 일.
아, 오 대 일이야, 벌써?
많이 벌어졌죠?
아, 많이 벌어졌네.
그렇죠. 아,
으아! 들어가! 들어가! 받아! 받아!
카메라!
받아!
아, 잠깐만.
야, 없으면 찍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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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치려고 카메라가 있으면 안 치면 그냥 포인트 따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너 그냥 가, 이씨. 아, 나 진짜 이거 어이가 없네.
감사합니다.
아, 손혁재 진짜 난 미치겠다, 진짜 손혁재 때문에.
아이, 에이.
그렇지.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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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이렇게 끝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지?
네.
자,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 오케이.
괜찮으세요?
어우, 진짜, 이씨.
역시 랭킹 일 위가 다릅니다. 랭킹 일 위가.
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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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라인 맞으면 세이프야. 아, 그거라고.
예.
아, 오늘 애들 잘못 불렀어, 오늘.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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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봐봐, 이 센스, 임마.
예, 예.
이런 거. 어?
미안하다.
그냥 그렇게 주면 어떡해요.
아,
<laughs>
어제 뭐라 하는데요?
미안해, 미안해. 어, 네트 맞고 넘어갔는데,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팔이 좀 짧으시네요.
와, 이렇게.
좋았어. 중요할 때 이렇게 빗 맞고 들어가야 돼.
어제 이거 오케이가 아니고 미안하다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미안하다?
혁재가 보고 친 거야.
그래, 순간변 열었어, 일부러.
아, 어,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야, 이거 안 된다. 잡혔다. 이거 잡혔어.
선웅아, 선웅아. 어려우면 얘기해. 낮게 안 칠게. 낮게 안 칠게.
아, 봐준 거예요.
야, 이거를 해라. 어떻게 이거를 바로 앞에서. 아! 그래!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육팔.
예, 육십팔입니다.
어, 그럼 요번에 발리를 따면 두 포인트네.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따면, 저희가 따면 끝입니다.
손지훈이 가능하지 뭐.
저희가 따면 끝. 들어가, 들어가.
아! 뛰어! 뛰어! 뛰어!
봤어, 봤어, 봤어. 안 됐어, 안 됐어. 들어가, 안 돼.
아, 아니구나. 두 번이구나.
파트너 바꿔야 돼, 이씨. 진짜, 이씨. 오케이, 알았어. 이제 우리 웜업이었어.
아, 원했습니다.
어, 웜업이었어.
네.
복식 게임. 정식 룰로 가야지, 룰로.
그럼요. 복식을 이겨야죠.
그지?
복식, 복식을 이겨야죠.
어, 어, 그렇지. 자.
에이,
Nice! Nice!